주님, 제가 걷고 있는 계절은 다소 춥기도 아프기도 하네요. 주님, 제가 걷고 있는 계절은 많이 외롭고 슬프기만 하네요. 아, 아, 노래를 불러보아도 더 괴롭고 아프기만 하네요. 아, 아, 귀 기울여 보아도 멀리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 계절을 걷고 있네요.
여러분의 마음에도 두려움이 있죠. 여러분은 왜 두려워하십니까? 여러분, 부모님이 가난해서, 부모님이 힘이 없어서 두려워하십니까? 아니면 지금 한국 경제가 너무나 어렵고 정치와 사회가 혼란스러워서 여러분 두려워하십니까?
주님, 제가 걷고 있는 계절은
아니면 여러분이 수도권에 있는 이름만 대면 누구나 알만한 유명한 대학을 다니지 않아서 여러분 두렵습니까?
다소 춥기도 하네요.
아담의 마음이 허무했던 것처럼 세상 사람들의 마음은 너무나 허무합니다.
주님, 제가 걷고 있는 계절은
온 세상에 허무함이 가득합니다.
많이 외롭고 슬프기만
왜 그럴까요? 소망을 두어서는 안 되는 곳에 소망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진정한 방패라는 것을 믿으십시오. 가인은 성을 쌓았습니다. 높은 성벽을 쌓았어요. 왜 쌓았습니까? 하나님이 진정한 성벽이라는 것을 믿지 않았던 것이죠. 하나님은 가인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내가 너의 생명을 지키고 보호해 주겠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이 가인의 높은 성벽이었어요. 하나님이 안전한 성벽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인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았습니다. 믿지 않았기 때문에 스스로 성벽을 쌓았던 것이죠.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삶이 불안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벽을 쌓아요.
학벌이라는 성을 쌓고 성공이라는 벽을 쌓고 돈이라는 벽을 쌓습니다. 여러분이 살아오면서 여러분의 부모님에게, 여러분의 학교 선생님들에게 끊임없이 들었던 말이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지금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이름 있고 유명한 대학을 가면 여러분의 삶은, 너희들의 삶은 안전해질 것이다. 그것은 가인의 성벽을 쌓으라는 것입니다.
것처럼
그런 것이 우리를 안전하게 해주지 않습니다.
이 계절을 걷고 있네요.
우리는 그 약속을 믿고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하나님 이 말씀을 내 삶에 이루실 것이다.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시고 말씀하셨으니 그러니 내 삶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안전할 것이다. 가인이 쌓은 그 성벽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진정한 성벽이라는 것을 믿으십시오. 우리의 목표는 매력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록 아벨은 비참하게 생을 마감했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아벨이 하나님께 올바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벨과 같은 진정한 예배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